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유명한 아티스트 중 최고의 몸값은 얼마일까요? 트로트 음악계에서는 임영웅에 이어 몸값이 두 번째로 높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현재 임영웅의 몸값은 개그맨 유재석을 제치고 가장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관계자는 유재석의 방송료가 1,000만 1,500만 원 수준이라고 밝혔으나 대부분의 방송사들은 임영웅에게 더 높은 요금을 제시했습니다. 박지현은 몸과 비이지만 광고 브랜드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소속사는 그의 이미지에 큰 관심을 보이며 적절한 광고 계약을 선택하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박지현은 최근 활약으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가 TV 프로그램에 거의 출연하지 않기 때문에 박지현의 모습은 항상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유발합니다. 따라서 그가 이러한 활동으로 얻은 돈은 적지 않을 것입니다. 박지현은 남다른 실력과 매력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영상에서 박지현은 동원 브랜드의 모델이었습니다. 박지현의 유튜브 채널 영상에서는 특유의 끼와 매력을 뽐냈습니다. 박지현은 잘생긴 외모와 매력적인 개인 스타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의 인기는 음악 분야에 그치지 않고 광고 활동에도 널리 퍼졌습니다. 박지현과의 콜라보레이션에 관심이 많은 브랜드는 그의 이미지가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박지현의 이미지에 대한 소속사의 각별한 관심 때문에 적절한 광고 계약을 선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회사는 그의 모든 광고 활동에 박지현의 개인적인 가치를 존중하고 전문적인 이미지와 일치해야 한다고 보장했습니다. 박지현은 좀처럼 방송에 출연하지 않았지만 항상 기대되고 열풍을 일으키기 때문에 방송사들은 그의 출연을 얻기 위해 종종 높은 수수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박지현은 남다른 실력과 매력으로 연예계 톱스타들과의 경쟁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다른 광고 및 엔터테인먼트 활동에서도 다재다능함과 주목할 만한 활약을 입증했습니다. 연주자일 뿐만 아니라 연기 분야에서도 다재다능하고 사랑받는 배우로 그의 인기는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